네, 저는 지금 2025 바이오 헬스케어 산업특별전 열리고 있는 코엑스몰 나와 있습니다. 직접 들어가서 기업들 만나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회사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티지바이오텍입니다. 저 대구에 있는 경북대학교 안에 있는 회사이고요.
네. 네. 네.
25년 된 생명공학 R&D 벤처기업입니다.
오. 아, 생명공학 R&D 벤처기업에서 어떤 제품들 만들고 있을까요, 지금?
네. 저희들은 체지방 감소 기능성 원료인데요.
네.
도래잎 주정 추출 분말이라고 브랜드 이름은 액티포닌입니다.
오, 액티포닌.
네네. 식약처 개별 인정형 기능성 원료이고 체지방 감소, 살을 빼는 다이어트.
그냥 먹기만 하면 되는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이거는 지방을 태우는 물질이기 때문에 먹기만 해도 에너지가 생성되고 지방이 태워주는 그런 식품이 되겠습니다.
네. 오, 모든 연령대가 먹을 수 있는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많은 분들이 지금 솔깃하실 거예요. 저도 솔깃한데, 아, 자, 이게 회사의 주력 상품인가 봐요.
<laughs> 아, 예. 그렇습니다. 이 액티핏이라고 하는 제품이고요.
네.
이거는 이 저희들 말씀드린 원료 액티포닌이 들어있는 원료이고, 이제 지방을 태우는 아주 효과적인 건강기능식품.
네. 얼마나 먹어야 지방이 좀 많이 나나요?
사람에 따라 다르니까요.
네.
빠르신 분들은 한 달 만에 체지방이 10kg?
네. 네.
10% 이상 떨어지고, 네.
10%. 네.
그리고 길게 드시는 분은 석 달 정도?
네.
석 달 전에 대부분 다 효과를 보시더라고요.
오, 네.
네.
정말 엄청나게 앞으로 각광받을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자, 이 제품 말고 옆에 있는 제품 뭐죠?
아이, 그럼요. 예, 같은 원료를 써서 저희들이 아직까지 출시는 안 되어 있습니다만 시리얼 바입니다.
네. 네.
에너지바. 예, 곡물 가지고 이제 저희들 원료를 넣어서 에너지 바를 만들었고요.
네.
요것도 이제 같이 요 두 가지를 같이 드시면 요거는 효과가 아주 좋고 아침에 이제 공복에 아침 식사 대용으로 먹을 수도 있고요.
네. 같이 먹으면 아주 좋겠네요. 네.
간편하게.
이건 뭐죠?
요거는 이제 포장이 좀 다른데요.
네.
요 같은 액티핏입니다. 요 제품이고 요거는 수출용으로 저희들이 이제 이 원료가 사실은 미국에 굉장히 좀 많이 나갔거든요.
같은 거군요. 아. 네.
판매가 잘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들 미국 말고 이제 다른 동남아시아나 이런 중동 같은 데 이제 이렇게 판매도 해보려고 수출도 하려고 수출용으로 만든 제품.
네. 아. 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저기에 또 보이는 턴백이라는, 네.
예. 예, 턴백은 요 제품이 되겠는데요.
네.
여기는 이제 저희들 체지방을 줄이면서 또 관절 건강에도 도움을 줄 수 있는, 살도 빠지고 관절도 보호한다 이런 내용이고요.
아.
사실 몸무게가 많이 나가니까 관절에 무리가 가고 그러니까 염증이 이제 관절염이 많이 생기는데, 저희들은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이 좀 관절염 생기신 분들이 체중이 많으시면 좀 힘드시니까 효과적으로 이제 체중도 줄이면서 관절도 보호하는 제품.
그렇죠. 네. 네. 네.
예, 그런 제품으로 이제 컨셉을 잡고 만든 겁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저 개인적으로 하나 지금 명함을 좀 쓱 가져가야 될 것 같은데요.
감사합니다. 네네.
네, 지금 잘 들어봤습니다. 티지바이오텍과 네, 설명 들어봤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